우리 뇌가 참 신기한 게 사람이 어떤 한 방향성을 가지고 그것을 계속 생각하면 우리 뇌도 그에 걸맞게 작동을 해서 그에 걸맞는 증거들을 계속 찾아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사물과 사태와 다른 사람의 어떤 말이나 행동 양식을 바라볼 때 자꾸 부정적으로만 바라보고 부정적인 것들만 생각하면 우리 뇌에서 어, 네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니까 그 증거들을 내가 찾아줄게 라는 것처럼 마치 부정적인 증거들을 계속해서 찾아내려고 하는 패턴이 형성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자꾸 부정적으로만 스스로 생각하고 부정적인 것으로만 생각을 고정해서 밀고 나가면, 그래서 불평, 불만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면 뇌는 거봐, 그렇잖아. 아, 이게 증거야. 이걸 보니까 그러네 라는 식으로 증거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찾아낸다는 얘기죠. 그러면 부정적인 것만 그러느냐? 긍정적인 요소도 그렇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방향성을 가지고 계속 긍정적으로 사고하고 좋은 것을 이렇게 바라보려고 하면 뇌는 또 그에 걸맞게 어, 네가 긍정적으로 보는구나, 좋게 보는구나, 그 증거가 이거야 라는 식으로 계속 그에 걸맞는 증거들을 찾아내는 어떤 패턴이 형성이 되고 그렇게 밀고 나간다고 하죠. 이거를 확증 편향이라는 말로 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확증 편향. 그런데 이 확증 편향이라는 것이 사실은 부정적인 요소도 가지고 있지만 또 일면 긍정적인 요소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나눠봤듯이 내가 힘들고 어렵고 열악한데 그래도 내가 잘해보려고 긍정적인 요소들을 찾아내려고 하면 그 속에서 뇌도 그런 패턴을 가지고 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 긍정적인 요소들을 계속 찾아내려고 한다는 얘기죠. 그 증거들을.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현대의 여러 자연과학이라든지 뇌과학이라든지 심리적인 문제라든지 것들을 많이 공부하고 연구한 사람들에 의해서 인간을 이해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추구되어질 때 이런 지식적인 것들을 잘 염두에 두고, 아, 내가 뭐 생각해 보니 좀 긍정적으로 사고를 해서 이렇게 해 나가는 게 바람직하구나 라고 생각해서 자기의 어떤 심리적 기제들을 성찰하고 패턴을 추구해 나가는 것은 참 좋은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잘못 사용되지만 어떻습니까? 무조건 할 수 있다, 무조건 된다, 무조건 긍정적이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 것은 또 좀 문제가 있죠. 뭐든지 과하게, 과도하게 가면 스스로 속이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죠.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객관적으로는 아, 이거는 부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경계를 한다든지 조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조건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자신의 욕망을 또 지나치게 거기다 투사를 해서 고집을 부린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철학자나 또 현대 철학의 기조 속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지만 사람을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느냐, 입력값이 있으면 출력값이 있는 것처럼 인간이라는 어떤 주체성이라는 것은 뭔가 주어진 것이 속에서 작용을 하고 그래서 나오는 출력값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약간 기계적인 사고고 물질적인 사고 속에서 인간을 이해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사고방식 속에서는 인간의 영혼을 부정하는 거죠. 인간의 영혼이 어딨냐. 자, 정신체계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듣고 이런 것들이 그렇게 입력된 것들이 각양 어떤 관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내 내면의 심리 속에 인간의 어떤 그 상상적인 작용들을 통해서 변주가 되고 또 그 속에서 서로 어우러지는 것이 어? 발산되어지는 것 뿐이지, 그런 의미에서 주체성이라는 것, 자유의지라는 것 엄밀하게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실 기계 문명과 컴퓨터 과학 문명이 발달한 이 시대에 그 기계적인 문명의 디테일함과 엄청난 발전 속도, 그 속에서 일어나는 연산작용들의 어떤 우수성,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굉장히 그럴듯하죠. 굉장히 그럴듯하게 설득력 있게 와닿지만 근원적인 문제는 뭐냐? 인간의 중심적인 영혼의 문제, 또 근본적인 정체성의 문제. 그렇다면 그렇게 근본적으로 그런 작용이 내 안에서 상상이든 연상이든 일어날 수 있는 그 메커니즘은 뭐냐? 물론 메커니즘이라는 말도 사실 기계적인 용어죠. 그렇다면 네트워킹이 일어날 수 있는 그 핵심적인 근원의 본연의 성질은 어디서 기원하느냐, 비롯됐느냐라는 것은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 체계가 이미 어떻게 보면 물질적으로 오랜 세월이나 어떤 그 진화적인 발전 속에서 형성됐다? 그렇게 말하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것은 예측력이고 상상이고 이러기 때문에 컴퓨터가 어떻게 보면 다양한 연산작용을 하고 할 수 있지만 상상이나 예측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 속에서 그냥 연상작용을 일어나는 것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근원적인 주체성과 영혼의 본질을 생각해 볼 때 단순히 입력값 대비 출력값 이런 식으로만 우리를 이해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는 다양하게 역동이 내 안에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자라는 가운데 부정적인 경험들을 지나치게 많이 하면, 물론 기질적인 차이도 있지만 그것들을 극복해내는 데 있어서는 모든 사물을 부정적으로 보기가 쉬워요. 어릴 때부터 너무 고생을 하고 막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상황, 부정적인 환경, 고통스러운 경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면 어릴 때는 더군다나 모든 느껴지는 게 직감적이고 그것이 존재와 관련돼 있는, 생존과 관련돼 있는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정이 굉장히 강하게 와닿고 패턴화되기 쉽거든요. 심리구조 속에서. 그러면 이제 이 아이가 조금 자라면 그 과정 속에 긍정적인 경험들이 계속 와서 그것들을 상쇄할 수 있는 힘을 얻지 못하면 약간의 병리적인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피해 구도로 봐요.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고 또 통합해서 보질 못합니다. 부정적이고 나쁜 게 있지만 좋은 것도 있고 긍정적인 것도 있어. 이것을 둘 다를 양가적인 것을 수용할 수 있을 때 통합된 사고를 가지고 통합적으로 사물이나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데, 이런 부정적인 게 너무 많은 이런 사람은 어떻게 보면 모든 걸 부정적으로 봐요. 긍정적인 게 다가와도 어, 일시적으로 뭐 그것이 나에게 주는 만족감을 맛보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또 너무 긍정적인 게 다가오면 불안해집니다. 오히려. 어, 내가 산 세계는 이게 아닌데 왜 너무 이렇게 좋은 게 다가오지? 그래서 오히려 꺼리고 회피하는 성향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너무 긍정적으로 다가오니까 뭔가가 있을 거야. 저 긍정적인 이면에 뭔가가 있을 거야. 저거 내가 잘못 생각할지도 몰라. 이런 식으로 스스로 부정적이고 나쁜 것들을 자꾸 찾아내려는 패턴과 형상들이 생겨나기도 하죠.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부정적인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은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속적이고 꾸준한 사랑, 우리가 교회론적 관점에서 얘기한다면 교회 공동체 속에서 그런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다려주고 함부로 쉽게 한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으로서 인내하고 서로 기다려준다면 그 속에서 서서히 이 상호적인 관계성 속에 심리적 구조와 패턴이 변화되기 시작하죠. 성찰이라는 것이 사람 속에 일어나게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하심과 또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또 그 공동체 안에 흐르게 하시고 맛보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 부정적인 것만 그러느냐, 긍정적인 것도 사실은 문제가 됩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 어, 막 집에 태어났는데 좋은 집에 뭐 가진 것도 많고 엄마 아빠도 훌륭하고 막 그런데 모든 걸 너무 다 해주는 거죠. 그리고 늘 좋은 말만 하고 좋은 얘기만 하고 부정적인 경험이라는 게 없고 모든 게 다 준비되어져 있고 밝고 즐겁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이렇게 성장했을 때 밝고 즐겁고 긍정적인 것만 가지고 성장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은 살아내는데 어려움과 문제에 대해서도 인식하고 저항할 줄 알아야 되고 극복할 줄 알아야 되고 이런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로부터 차단돼서 자꾸 좋은 것만 받으면 어떤 식의 형상, 현상이 일어나느냐? 부정적이고 나쁜 게 다가올 때 당혹하고 그거를 감당하지 못해요. 때로는 그게 부정적이고 나쁜 게 교묘하게 다가오는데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좋은 건 줄 알고 쫓아가는 성-, 성향이 생겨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가 뭔가 주체성을 가지고 극복해 나가고 뭔가 내 힘을 가지고 실현해 나갈 때 인간은 만족과 기쁨을 얻는데 다 주어지니까 침범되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내 주체성은 없고, 아, 이게 좋은 거야. 좋은 게 들어오고 내가 뭘 안 해도 좋은 게 그냥 자연스럽게 주어지고 이러니까 심리적으로 오히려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주체성을 상실하고 자기 힘을 상실하는 그런 병리적인 양상이 나타나기도 하죠. 문제와 위기가 있을 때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자기를 포기해버리는 현상도 오히려 일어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인간 존재라는 것은 균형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양가적인 것들을 이해하고 그것을 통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하나의 사물이나 사람을 바라볼 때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 사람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내 삶에는 좋은 것도 있고 문제도 있다. 내 주어진 인생에 다가오는 것들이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다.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거는 좋은 거대로 나의 자산을 삼고 나쁜 것은 나쁜 것대로 극복하고 그것을 내 삶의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이죠. 앞서 확증 편향도 얘기했지만 좋은 것들만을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또 좋지 않은 것들이 다가올 때 그것들을 균형 있게 또 분별할 줄 알아야 되고, 그래서 내가 주체성을 가지고 사고할 수 있는 힘을 길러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삶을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좀 단순화시켜서 얘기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에만 너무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요. 너무 제가 단순하게 얘기하는지 모르지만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와 저주와 질고를 담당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어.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데 좋죠. 훌륭한 생각이고 확실한 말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런데 그 믿으면 돼라는 것에 경직돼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는 거죠. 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그냥 관념적으로 머리로만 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믿는다는 것도 내 심정적으로만 그냥 어떤 감정적인 위안의 요소로만 믿는다 이게 아니라 믿는 것의 본질은 아는 것을 또한 내포하고 있고 알아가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신뢰가 있는 거죠. 관계성 속에, 신뢰 속에 알아가는 거죠. 지식과 정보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 안다는 것은 그 아는 바를 내 삶 속에 실천적인 의지로서 구현해내는 것이고 그런 삶의 방향을 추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믿는다는 것 자체에 경도돼서 집착돼서 내가 그 믿고 그 믿는 바를 알려고 하지 않고 아는 바를 실행하려 하지 않는다면 거기서 문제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또한 충만하게 자라간다라는 것은 이 복합적인 요소들을 우리 삶 속에 구현해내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믿음의 삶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그 믿는 바를 알고 아는 바를 행하는 과정 속에는 무엇이 있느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극복하고 이루어 나가고 감당하고 이길 수 있는 게 있지만 그 믿음이 있는 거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인해서 다가오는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과 환난의 요소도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믿음대로 아는 대로 살려다 보니 때때로는 가치관의 갈등이 생겨나고 또 여러 사고방식의 관점의 차이 때문에 충돌도 일어나는 거죠. 그때 우리가 지혜롭게 행하는 것이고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고 분별 있게 행하는 것이고 때로는 그 균형 속에 화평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희생과 헌신도 따르고 양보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어린아이 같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뭡니까? 무조건 좋든지 무조건 나쁘든지 그냥 엄마가 위험한 대로 기어가가지고 위험해 하고 소리를 질렀는데 으앙 하고 울어버리죠. 엄마가 소리 질렀어 나한테. 나한테 소리 지른 거죠. 뭔가 큰 충격적인 큰 소리, 나를 깜짝 놀라게 하는 소리가 다가오니까 그건 나쁜 거죠. 울어버리는 거죠. 어린아이는. 그래서 그냥 기어가고 있는데도 아이고 잘 기어가네, 나쁜 사람이 만약에 잘 기어가네, 아이고 애기 이쁘다 하면 방글방글하면 자기 보고 웃으니까 그냥 좋은 거죠. 그냥 웃으면서 그냥 기어가다가 사고를 당할 수 있는 거죠. 좀 너무 단순하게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그런 양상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냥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나쁘면 다 나쁜 거. 심리적인 유아 상태에 있는 거죠. 신앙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내가 무조건적으로 생각이나 판단이나 분별 없이 무조건적으로 교회는 다 좋아, 목사님도 다 좋아, 예수님 믿으면 다 땡이야, 이런 식으로 살아간다면 균형을 상실하고 분별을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인간 본연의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인격성 안에 부여해 주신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가지고 있는 양심이라는 게 있고 인간성의 요소라는 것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또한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일반적인 은총 속에 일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고 신학적인 체계로도 이게 자리 잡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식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합리성을 가지고 판단하는 요소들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요소를 가지고 그것들을 분별하고 지혜롭게 판단하고 그 속에서 실제적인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때로는 양보하고 때로는 희생하고 그렇지만 때로는 맞서고 때로는 주장하고 이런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표지죠. 그래서 에베소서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교회 공동체가 각 지체로, 각 지체대로 연합해서 교회론 쪽에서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을 각 분량과 맡은 분량과 직임에 따라서 지체로 묘사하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손, 어떤 사람은 팔, 어떤 사람은 다리, 어떤 사람은 눈, 귀, 뭐 이런저런 분량, 비유적인 거죠. 그 속에서 다 연합되어질 때 온전한 사람을 이루듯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의 생활을 할 때도 이 교회라는 것은 사실 우리의 어떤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예배당을 가지고 있는 모임이 있는 이 공동체의 규모적인 모임도 말하는 거지만 근원적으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무리, 우주론적인 전체 교회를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 공동체 안에서는 우리 안에서의 이런 각 지체들이 연합하고 협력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안에서 서로 유익을 끼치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라가야 되는 것이고, 우주적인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이 사회에서 생활할 때 서로 서로 간의 건강한 유대 속에 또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 또 사회에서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가운데 그런 연합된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 열매 맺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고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로서 살아가는 이 과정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뭐냐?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 통합적인 지식, 체험적인 지식, 또 실제적인 삶 속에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방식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관념적인 어떤 철학적 이상처럼 어떤 체계를 세워서 그 교리적 근거 속에 우리 심리적인 안정감을 추구하고 우리 인간이 뭔가 상대적인 존재이고 어, 존재 방식이 절대적 존재 방식이 아니라 상대적 관계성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위로와 힘을 얻는 그런 존재 방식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안정된 구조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고안해낸 고등 종교의 방식으로서 일종의 관념화된 차원에서 하나님을 섬기는으로써 위안을 삼는다라는 관념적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실제적인 존재성과 관련이 있고 삶의 방식과 관련이 있고 실제의 삶과 관련이 있고 실제 우리의 인간의 존재의 본질과 향후 다가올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통한 삶의 건강한 진정한 구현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존재 방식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삶을 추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때를 따라 돕는 손길을 얻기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린아이처럼 응애하고 다 무조건 내놔, 이것도 줘, 저것도 줘, 내가 불편해, 내가 힘들어, 기저귀를 갈아주고 내 빨리 나를 씻기고 내 옷을 갈아입혀, 이런 식의 어린아이 같은 삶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건 아니라는 것이죠. 건강한 성인은 스스로 할 것들을 해나가고 때로 어려움과 문제가 있어도 그 속에서 지혜를 구하고 정보를 구하고 뭐 부모에게 때로는 아이디어를 구하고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또 성숙한 공동체 속에 아는 사람들에게 지식과 정보를 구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건강한 자립심을 가지고 자기 삶을 건강하게 이뤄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때로는 위기가 닥치고 진짜 정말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을 때는 도움의 손길도 맛보고 그것이 다가올 때 아니에요, 나 혼자 할 수 있어요 또 이러는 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하고 수용할 줄도 알고 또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려울 때 도울 줄도 알고 이런 균형 잡힌 상태로 성장해 나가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되 또 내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정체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힘있게 행하고 그러나 어려울 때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고 그 도우심과 은혜를 힘입어서 감당하고 이겨나가고 또 다른 사람을 돕기도 하고 이렇게 장성하게 자라나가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이 과정에 핍박과 어려움을 겪고 힘겨움을 겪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총체적으로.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온전한 하나를 이루어서 통합된 가치관과 또 사고와 실행 능력을 가지고 존재성을 건강하게 구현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담대하게 전진하며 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현실을 직시하고 힘있게 살아가되 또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사랑의 명료함과 핵심을 분명하게 드러내 주시고 나를 구원하셨듯이 그 사랑 안에서 우리도 참된 것을 추구하고 또 진실하며 정직하며 겸손한 믿음의 삶을 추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나 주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더욱더 풍성한 균형과 규모를 이루어서 또한 배우고 확신한 바에 거하며 또 강하고 담대하게 전진해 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관계성 속에 화목하는 권세를 주시고 사랑과 지혜를 주셔서 많은 사람에게 참되고 또 진실한 가운데 사랑으로 열매 맺는 그런 관계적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필요를 채워주시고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